자, 106번 한번 해볼게. 자, 106번 보면 지금 1차 함수가 있고 2차 함수가 있어. 그리고 얘네 두 개가 1,0에서 만난대. 자, 그 상태에서 PN에서 X축의 수선에 내린 바를 HN이라고 한대. 여기. 그리고 PHN을 그리고 찾고 OHN 구해서 극한 구하면 되는 거잖아. 그럼 우리 PN이라는 좌표를 구하는 게 중요하겠네. 그럼 PN이라는 좌표는 1차 함수와 2차 함수의 교점이잖아. 그러면 얘랑 얘를 연립해. 자, 이렇게 써주고, 자, 써준 다음에 연립을 했는데 우리가 찾는 건 1은 아니지. 1은 아니야. 1 아니고 1 말고 나머지 교점이잖아. 그럼 얘 x-1을 양변에 나눠도 상관없어. 자, 그럼 여기서 이제 3만 나눠주면은 x좌표가 나오겠네. 3분의 1, 2분의 1, n-1승. 이게 바로 x좌표. 그러면 즉 여기 길이 OHN의 길이가 바로 x좌표랑 같겠죠. 자, 얘가 바로 OHN 이렇게 쓸게. 자, 그 다음에 이걸 이제 대입해서 나온 값이 y좌표고, 지금 y좌표가 음수일 걸로 보이죠? 그렇기 때문에 거기다가 마이너스 1만 곱하면은 양수가 나올 거야. 따라서 여기다가 넣자. 여기다 요 x자리에 요걸 넣어주면은 2분의 1 전체 n-1승 하고 3분의 1, 2분의 1에 n-1, 지금 얘를 여기다 넣은 거야. 여기다 빼기 1하고 요게 바로 y좌표가 되는데, 자, 우리가 찾는 건 y좌표가 아니고 요 길이기 때문에 마이너스를 곱해줘야겠네. 그래 놓고서 전개를 한번 해볼게. 이렇게 전개하면은 마이너스 3분의 1에 지금 밑이 같은 것끼리 곱하니까 지수끼리 더하게 되겠지. 2n-2 지수 법칙 생각해봐. 자, 그 다음에 요렇게 곱하면은 플러스 2분의 1에 n-1승 이렇게 되겠다. 이게 지금 바로 PNHN 이게 되겠지. 자, 그럼 여기서 x좌표를 나눈 다음에 극한만 구해주면 되겠다. 자, 얘를 나눠. 자, 이렇게. 자, 그럼 여기서 약분이 이렇게 될 것 같아. 이렇게, 이렇게. 자, 그러면은 최종적으로 남는 게 3분의 1, 3분의 1 분의 마이너스 3분의 1에 2분의 1에 n-1승 더하기 1 이렇게 되겠다. 자, 그럼 여기서 극한을 취해주면은 얘가 지금 등비수열이잖아. 등비수열. 공비가 지금 2분의 1이기 때문에 0으로 가겠네. 그럼 남는 건 3분의 1분의 1만 남으니까 분자 분모에 30 곱하면 답은 3이 되겠네. 106번.